호산나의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찬양을 듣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굳건한 믿음 여러분들에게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옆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보이지는 않지만 위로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옆에 지금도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위로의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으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호주의 자연주의 작가인 레첸 메이어의 부러진 부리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공원 나무에서 살면서 빵 부스러기를 먹는 그 참새가 있었는데 어느 하루는 변함없이 그 빵을 부스러기를 먹고 있다가 잘못해서 그 부리가 돌에 부딪히는 바람에 그 참새의 부리가 부러졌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그 불행을 아무도 위로해 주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는 참새들 세계에서도 왕따를 당하고 춥고 배고픈 그런 시절을 보내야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공원에서 노숙하는 아저씨가 손을 내밀어서 빵을 그 부리가 부러진 참새에게 주는 것이었습니다. 너와 난 같은 처지인 것 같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민 그 빵을 먹으면서 오랜만에 이 참새가 행복을 느꼈습니다. 아저씨와 꼬마 참새는 그 저녁 처음으로 자신들만의 집을 마련했습니다. 이 노숙자 아저씨는 벤치에 누워서 다리를 모으고 움츠리면서 자게 되었고, 꼬마 참새는 그 아저씨의 덥수룩한 머리 속에 자신의 집을 만들고 그곳에서 잠들게 되었습니다. 그 아저씨는, 노숙자 아저씨는 그 참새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참새야 잘 자라 라고 이야기하고, 그 참새는 그것을 알아들었다는 그런 표시로 짹짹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날 밤 아저씨는 꿈속에서 가족들의 그 환영을 받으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꿈을 꾸었고, 그 참새는 부리가 온전해져서 이제 다른 새들과 같이 어울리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같은 외로움의 그 아픔을 나눈 참새와 노숙자 아저씨, 이 서로는 최고의 위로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위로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는 그 아픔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옆에서 그 아픔을 겪는 사람들 그냥 옆에 있어도 그것이 그 마음속에 위로가 되는 것이 위로의 본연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위로는 무엇이고 또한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위로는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하는 능력이 됩니다. 이 위로라는 단어는 헬라어 단어로 파라클레오라는 단어입니다. 그 단어의 뜻은 옆으로 부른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옆으로 부르시거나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옆에 찾아오시는 그 자체가 바로 우리에게 위로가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장례식장에 가면, 우리 미국은 그렇지 않지만 한국에서는 장례식장에서 밤을 새우시죠. 며칠 동안 밤을 새우시죠? 아주 친한 분이 있으면 한 3일 동안 아니면 5일 동안 그렇게 밤을 셉니다. 우리 미국에서는 그렇지 않지만. 그런데 여러분들 그 장례식장에 문상을 가면서 늘 고민하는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하면 그 사람에게, 슬픔을 당한 사람에게 위로를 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막상 장례식에 참여해서 그 슬픔을 당한 사람을 맞대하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해도 그에게 위로가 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슬픔을 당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떤 위로가 가장 큰 위로냐면 바로 그 문상을 해준 분이 밤새면서 자기와 함께 해주는 그 자체가 그 어려움을 당한 자들에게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장례식장에서 위로는 그 위로를 통해서 슬픔을 당한 그 사람에게 돌아가신 분을 다시 데리고 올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것이 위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로를 통해서 슬픔을 당한 사람이 그 사랑하는 자의 그 죽음을 인정하고 그 죽음을 감당할 수 있는 에너지를 그 마음속에 공급해 줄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위로라는 것입니다.
그의 환경은 변하는 것이 없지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그 마음속에 불어넣는 것이 바로 위로의 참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부모님께 잘못해서 매 맞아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들은 너무 착하셔서 매 맞은 적이 별로 없으시네요. 한 10분 정도가 맞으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버지께 매를 맞으면 어떻게 되죠? 그 매가 너무 아파서 그냥 한 1시간 정도 우시잖아요. 그죠? 뭐 엉엉 울고 있고 그냥 문을 딱 닫고 울고 있으면 누가 찾아오시죠? 네, 아버지가 찾아오시나요? 네, 어머니가 찾아오시죠. 어머니가 딱 찾아오셔서 울고 있는 아이에게 그냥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냥 쫙 안아주시면서 등을 토닥거려 주시면 그 아이에게 가장 큰 위로가 바로 어머니의 품입니다. 어머니가 뭘 너 잘못했냐, 아버지가 뭐 마음에도 없는데 그렇게 때렸다는 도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어머니가 오셔서 울고 있는 우리들을 그냥 안아주시기만 하면 그 마음에 아버지를 향한 그 마음이 그냥 쫙 풀리면서 그 슬픔을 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위로를 주시는 그 위로는 우리가 맞닥뜨린 그 고난과 아픔과 환난, 그 상황을 완전히 없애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위로하실 때 그 환경을 변한 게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옆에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확신을 우리 마음속에 주실 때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그 아픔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공급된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 만나기만 하면 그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아 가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어려움들을 당했습니다. 때로는 매를 맞고, 때로는 돌에 맞고, 때로는 배가 파손되어서 일주일 동안 사경을 헤매는 그런 고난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난을 받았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다가 그에게 고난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이 사도 바울이 그 엄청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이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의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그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을, 위로를 그 사도 바울에게 공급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린도후서 12장에 보시면 이 사도 바울이 육체에 가시가 있었습니다. 육신의 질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질병 때문에 어디 사역을 할 때마다 그 질병 때문에 사람들이 시험에 들 정도로 그런 엄청난 질병이 사도 바울 몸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한 번도 아니고 그의 평생에 사역하는 기간에 3번 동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것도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약할 때 오히려 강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이 응답을 받았을 때 자신의 병은 고쳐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연약할 때 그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고난받을 때 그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늘 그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의 마음속에 기쁨을 주시고 그 마음속에 그 고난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늘의 능력을 그에게 공급해 주셔서 그가 감옥에 있을 때나 그가 매를 맞을 때나 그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능력을 그에게 공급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때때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찬양이 나올 때가 있으시죠. 뭐 문제가 해결되지도 않았는데 마음속에 기쁨이 막 넘치면서 하나님께 찬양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위로로 여러분들에게 응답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면서 찬송이 나오면 이제 기도 응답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환경을 변화시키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변화된 그 자체가 벌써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위로는 우리의 문제를 담고 있는 이 마음의 문제를 먼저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렵고 힘들 때마다 주님께 부르짖으심으로 주님께서 여러분들 옆에 함께 하시는 위로를 받으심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고난을 주님과 함께 이겨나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진정한 위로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로의 공식이 있다면 환난이 있는 곳에는 늘 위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과 환난을 허락하실 때 그냥 고난과 환난 속에 우리가 있도록만 그렇게 허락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없다면 우리는 고난과 환난이 몰려올 때마다 우리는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과 환난 뒤에 분명한 하나님의 위로를 예비해 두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환난과 고난이 우리의 삶 속에 올 때 우리는 그것을 좀 피하거나 외면하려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고난과 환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 삶 속에서 고난과 환난은 필수적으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환난과 고난이 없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다시금 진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에 보시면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모든 기업을 물려받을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후사는 믿는 길을 갈 때마다 그리스도가 받은 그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후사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난이 없었다면 그에게 부활의 영광도 없었고, 예수님 앞에 십자가의 고난이 없었다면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역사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이 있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고난과 환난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고난과 환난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공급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대표적으로 고난받은 욥은 그가 고난받은 후에 그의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귀로만 들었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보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욥은 고난을 받기 전에 하나님 앞에 정말 경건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매일 제사를 드렸고 또한 자녀들이 어디 악한 데로 갈까봐 그들을 위해서 제사를 매일매일 드리는 하나님 앞에 경건한, 정직한, 거짓이 없는 그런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욥은 주님께 고난을 받기 전에는 그는 귀로만 듣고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을 몸으로 체험하는 그 체험의 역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환난이 오고 고난이 와서 그 고난을 통과한 후에 그는 귀로만 듣던 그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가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공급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그 고난을 이기며 나갈 때 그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 영혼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능력이 그 마음속에 위로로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라는 그 매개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 만남 자체가 위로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우리가 만난 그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위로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보시면 우리가 환난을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요 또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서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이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고난과 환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결코 여러분들 넘어뜨리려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기 위해서 이 위로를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고난과 환난이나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의 심령이 상한 마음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생기기도 하고 애매한 고난이 있을 때 우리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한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의 돈으로 우리 심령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상한 마음은 환경이 바뀌어진다 해도 우리의 상한 심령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상한 마음을 피하고 그것을 외면한다고 해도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끝이 우리의 심령에 닿는 그 순간에 우리의 상한 심령은 치유받으며 또한 우리에게 당한 그 어려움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기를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징계가 없으면 사생하여 하나님의 참 아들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 고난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삶 속에 징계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삶 속에 아픔이 있습니까? 바로 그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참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이 올 때, 아, 내가 참 하나님의 자녀들이구나 라고 하나님 앞에 간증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구나 하나님 앞에 간증하며 오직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있는 고난과 그 환난과 아픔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위로는 또 다른 위로를 낳습니다. 고난에는 고난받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오늘 4절에 보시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고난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신 그 위로로 다른 고난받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때때로 병이 걸리거나 아니면 자녀들을 데리고 있으신데 때때로 아들만 있는 가정이 있으시죠. 그러면은 아들만 있으면 딸 있는 가정이 부러우시죠? 아, 여러분들은 아들이 딸 뭐 100명보다 좋다 그러시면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가 이 아들들만 있어서 아들 둘이 있는데 그래도 딸을 하나 있어야 되지 않나 해서 또 낳는데 아들을 낳고 또 낳는데 아들을 낳으면 정말 마음의 상처를 받죠. 그런데 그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아들 셋 있는 다른 가정, 그분들이 와서 저도 아들 셋입니다 하면은 그냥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뭐 어떤 아픔을 당할 때 그 아픔을 동일하게 겪은 사람이 우리 옆에 있어서 저도 그렇습니다 라고 그 한마디만 해주면 우리 마음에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모든 아픔들, 모든 시험들을 주님께서 다 감당하셨다, 다 체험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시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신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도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그 모든 시험과 고난과 어려움들을 몸소 몸으로 체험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프면 여러분들이 아픔보다 더 많이 주님께서 아파할 수 있는 것은 그 아픔을 주님께서 이 땅에서 다 겪으셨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암탉이 자신의 그 새끼를 모음같이 내가 너희를 모으려고 얼마나 그렇게 노력했느냐라고 하면서 그 예루살렘을 보면서 한탄하면서 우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십자가를 질 때 그 나비 박힌 채찍에 맞으심으로 예수님의 그 살이 찢겨 나가는 그 아픔을 겪으면서까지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길을 가셨던 그 고난받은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고, 3년 반 동안 그 12 제자를 그렇게 함께 자고 함께 먹고 함께 그 이적을 보면서 그렇게 갔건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는 모든 제자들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동방하는 그 어려움을 그렇게 맛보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그 모든 것들, 여러분들이 이민 생활에서 겪는 그 외로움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이 땅에서 체험하시고 체휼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아픔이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여러분을 위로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다 아픔을 몸소 체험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아픔을 또한 위로할 수 있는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의 옆에 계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듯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목적은 바로 우리와 같이 고난받는 자들을 위로케 하시려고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정말 은혜스러운 여름 성경학교를 이 지역 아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교회에게 주신 그 위로와 사랑을 마음껏 이 주위에 있는 지역 아이들에게 베풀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어림잡아 한 80명 정도는 다 저희 교회에 나오지 않는 이 주변에 있는 어린이들이 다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5일 동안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교육자와 또한 식당에 봉사하는 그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이 여름 성경학교가 잘 진행되고 마지막 금요일 저녁에는 이 학년별로 부모님을 모셔놓고 발표회를 하는데 그 부모님들 얼굴 표정을 보니까 너무 기뻐하시더라고요. 바로 이것이 우리 은혜 교회에 주셨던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는 우리에게 위로를 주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일이 바로 이 여름 성경학교라라고 생각할 때 저의 마음이 상당히 기뻤습니다. 바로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고난을 주시고 여러분들 위로하시고 여러분들 구원한 목적이 바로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셨던 그 위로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이 올 때 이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길은 우리의 상처난 마음과 고난과 그 환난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 주님 앞에 기도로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 옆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 만나면 우리의 상한 마음이 녹을 수 있는 그 하늘의 능력이 우리 안에 공급되는 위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만나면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 은혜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주님 만나면 고난받는 자를 위로할 수 있는 그 위로자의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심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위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위로자가 되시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들이지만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모든 연약함과 질병을 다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옆에 찾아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후사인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가 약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로 나가게 하여 주셔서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신 그 주님의 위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위로자로 쓰임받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